그런 도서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와 십은 십은 중심인데 여기 보세요. 박근혜가 박근혜를 탄핵을 거부한 사람이 퇴장한 사람이 있어 없어? 박근혜 탄핵할 때 퇴장한 사람 있어 없어? 있어 없어요? 몇 명? 한 명. 한 명 퇴장했죠? 그 다음에 몇 명이 찬성했지? 이백삼십사 명이 찬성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찬성했죠? 네. 박근혜 내보내면 안 된다. 오십육 명이 반대했어. 맞아, 맞아요. 반대해서 안 했어요. 칠 명이 기권했어. 팔 일날 발의를 해. 구 일날 탄핵이 결정돼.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 하도의 수야, 이게 낙서의 수야. 낙서는 구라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람이 이렇게 희생이 돼야 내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 구수가, 구수가 딱 떨어져야만 내가 나오는 거야. 완성된 자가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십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한 명이 퇴장하고 이백삼십사 명이 찬성하고 오십육 명이 반대하고 일곱 명이 기권하고 팔 일날 발의해서 탄핵이 구 일날 결정이다. <laughs> 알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 해인시대는 특수한 시대라 이 말이야. 이런 게 하나 되는 것도 우연히 되는 게 아니야. 다 들어맞춰져 있어요. 고래야 십이라는 완성수 하도가 나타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십이라는 완성수는 십이 허경영이가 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 이 시대는 반드시 해인시대가 와야 된다. 음, 그래서 해인시대는 요런 시대다. 알겠죠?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이 시대가 인터넷 전에 와버렸으면 허경영 볼 수 있나 없나? 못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 낙서의 숫자가 이 기운이 해인시대가 아닐 때 왔으면은 허경영을 뒤집거려 볼 수 있나 없나? 테레비밖에 없는데, 아, 테레비도 없는 시대에 왔다고 생각해봐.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보시면은 내 손에 보면 여기 상처 있어 없어? 여기 보면 상처 있었던 자국이 있어 없어? 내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 때는 꼭 밤에 자다가 손에 피가 나버려. 그래 여기가 피가 어마어마하게 밤에 자는데 흘렸어. 그러니까 내 이불이 벌겋게 돼 있어. 그럼 왜 이리 피가 분수처럼 나올까? 내 손에서. 양쪽에서 그래. 교대로. 여기 나올 때는 여기 안 나와요. 여기 나올 때는 여기 나와. 내 다리도 두 군데서 피가 나요. 그러면 나는 누구야?
내가 사람을 쳐다보면 병이 고쳐지고 뭐 이런 게 가짜인지 에너지가 나오는 게 가짜입니까? 나는 종교를 안 할 뿐이지 나는 누구라는 게 세상 사람이 다 눈치채고 있어. 알겠죠? 음. 알겠어요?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피를 흘릴 때는 우리 여기 왔던 고문이 갔어 안 갔어? 가시죠? 어, 그리고 하늘궁이 그분 이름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내가 손이 터진 이유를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손이 터졌길래 김고문 집을 갔지. 갔더니 그 시간에 돌아갔어. 터지고 나서 전화를 했지. 했더니 다음 강의에 오겠대요. 강의 오신대. 건강해. 전화를 통화를 했어. 그런데 이게 터졌으니까 돌아가실 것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내가 집으로 갔더니 앰뷸런스가 와 있어. 이미 화장실 앞에서 돌아가셔 있어. 문 앞에서 베개를 베고 누워 있어요. 심장은 정지되고 몸은 굳어 있어. 알겠죠? 일일구 애들이 와가지고 인공호흡 안 돼. 그래 반드시 눕혀놨고 가족들 전화번호를 몰라. 모르잖아. 가족들 전화를 모르니까 경찰이 지금 떠들면 안 됩니다. 경찰이 전화번호를 알아냈어. 아들 전화번호. 알겠죠? 어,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 알겠죠? 네. 그러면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어. 박근혜가 대통령 되기 며칠 전에 내 인터뷰 했어 안 했어요? 여섯 가지 이야기 했어 안 했어요? 그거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까? 뭐 북한의 무슨 지도자가 언제 죽는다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가 있어. 그러나 어떻게 되고 뭐가 일어나고 뭐가 일어나고 뭐가 일어나고 여섯 가지를 딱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나? 오십일 퍼센트로 붙는다. 그죠? 개헌 박근혜가 뭘 통과해서 국회 야당으로 있을 때 국회 선진화법. 그거는 국회의원 절반이면 되는 걸 삼분의 이가 돼야 된다. 어? 아, 이걸 꺼. 어, 꺼놔. 응, 꺼. 내를 집중해야지 저거 지금 볼 때가 아니야. 삼분의 이가 돼야만 선진화법은 법을 통과해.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하는 게 하나도 통과된 게 있나? 없어. 안 되니까 국민들이 못 살겠다. 그걸 이용해서 뭐가 일어나요? 이백삼십사 명이라면 이명박계가 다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간 거예요. 오십육은 친박계야. 알겠죠? 친이계가 박근혜를 떨어뜨린 거지. 지금 민주당 정권이 떨어뜨린 게 아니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다시 이명박을 감옥에 들어가게 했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두 사람이 싸우다가 두 사람이 다 없어지니까 어부지리로 제삼자가 대통령이 돼 있지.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적을 이용해서 적이 둘 다 망한 거야. 그러니까 이, 이게 같은 형제 한 집안 싸움이 일어나 안 일어나? 그걸 나는 이미 다 보고 있는 거야. 오 년 전에. 그 사건이 일어나기 오 년 전에. 봤어 안 봤어요? 이건희가 쓰러지기 일주일 전에 이건희가 오 일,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 오 일 만에 쓰러졌어 안 쓰러졌어? 죽는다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안 죽은 거야. 그 내 말은 애누리가 없어요. 그럼 그걸 점치는 사람들이 알아낼 수 있나? 어제 나한테 전화가 한 통 왔어. 그 내 핸드폰 가져와, 핸드폰. 음. 내 핸드폰에 어제 전화가 왔는데 그 이리 전화를 틀어서 그 거기에 그래서 이 통일은 허경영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남북 관계가 막 절 샀는 것도 내가 날 때 날 때가 돼가는 거예요. 알겠죠? 저 사람들은 준비만 하는 거지. 저 사람들은 설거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알겠죠? 예, 나는 본격적으로 이제 저분들이 준비를 하면은 세계를 통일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오히려 지금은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거는 상당히 연방제 통일이 있잖아요. 연방제 통일을 이야기하게 될 거고, 남북 지도자는 또 뭘 통일합니까? 평화조약을 하려고 하겠죠. 그죠? 이런 것이 한반도가 적화될 수가 있는 중대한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통일 이야기라든지 평화조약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서로의 민간 교류만 활성화하고 서로 핵도 안 만들고 앞으로 교류하자, 이런 건 좋은데 어떤 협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협정, 평화협정 이런 거는 위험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남북이 어떤 협정을 맺을 때는 언제나 북한이 유리합니다. 아, 미국이 남북 전쟁할 때 남, 남한이 미국의 남쪽 지방이 돈은 다 가지고 있었지. 북쪽은 돈이 없어서 날씨도 춥고. 근데 그 사람들이 이게 안 이겨요? 북쪽 사람이 언제나 독하거든. 추운 데 있는 사람은 독한데 따뜻한 데 있는 사람은 항상 노골노골해, 불안이. 그래가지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추운 데 있던 사람이 월남에 가서 월남 남자들 발로 차뿌리면 자빠져 버려요.
무슨 이해가죠? 러시아 사람이 내려오면 우리가 못 당하는 거야. 추운 데서 버틴 사람들이라 강해요. 알겠죠? 그 대신 이제 그 사람은 너무 강한 게 탈이야 또. 호랑이가 사자가 강하다 보니까 다 없어져 버린 거야. 그래서 러시아가 망하는 거예요. 강한 놈들은 또 우리한테 망하는 거야. 중간치가 제일 무서워. <laughs> 삼한사온이 뚜렷하게 있는 한반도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야. 너무 강한 놈은 강한 것 때문에 다 없어져요. 너무 약한 놈은 안 죽어. 살아남아. 그래 안 그래요? 뭐 바이러스나 이런 거는 다 살아남잖아. 강한 놈이 제일 먼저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러시아나 중국이나 미국이 앞으로 없어질 차례가 와서 안 와서? 강하기 때문에. 강한 동물은 멸종이 되는 게 원칙이야. 미국, 중국, 러시아 땅이 너무 크고 강하죠. 영국이 되게 강했죠. 뭐 로마가 강했죠. 다 멸종이 돼요. 망하는 거야. 그 절차만 남아있어. 그러니까 세계가 통일되면은 아무 관계 없는데 어떤 사람이 강한 국가가 있으면 그건 망해 안 망해? 망하는 거야. 그거를 나는 터득하고 있어요. 신인은 그걸 다 알고 있어 없어? 호랑이가 없어지고 사자가 왜 없어져? 힘이 없어 없어지나? 아니에요. 약한 것들한테 없어진 거야. 맞아 안 맞아요? 한반도가 어떻게 미국을 이기냐 이런 한심스러운 소리들 하지 말아요. 알겠습니까? 예 하니까 할 말이 없네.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성실을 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은 아버지가 없어. 그렇죠? 우주를 만든 자가 아버지가 있을 수 있나? 존재하지가 않아요. 근데 과학적으로 석가모니 경전을 이야기한 성철 스님이나 불교나 이런 모든 종교들이 자기들이 말하는 것이 예, 여기에 맞나 안 맞나? 안 맞아요. 그러니까 불교가 우리나라에서 존재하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한 게 뭐죠? 기독교보다, 기독교보다 불교가 앞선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여성을 상당히 우대해버린 거야. 여성을 전부 부처라고 불렀어. 보살. 여성을 이 뭐라고 그래서 불렀어요? 보살이라고 여성을 불러버린 거야. 보살. 보살은 뭐의 약자입니까? <laughs> 보살은 보리, 보리살타의 약자야. 보리살타. 그러면 이 보리살타라는 것은 이 보리살타의 약자인데 살타는 중생이고 보살은 부처야. 그죠? 그러니까 부처가 된 중생이야. 부처가 된 중생, 깨달은 중생. 그러니까 여자를 부를 때만 보살이라고 불러요. 남자는 거사라고 그래 그냥. <laughs> 남자는 보살이라고 안 불러. 그러니까 남존여비가 있던 시대에 우리나라 와가지고 이 불교가 여자를 보살님이라고 불러버리니까, 부처님이라고 불러버리니까 여자들이 절에 막 가는 거야. 맞아 안 가자? 집에 가면 식모, 절에 가면 부처님. <laughs> 그래서 불교가 그나마 살아남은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 여자를 그렇게 천사님이라고 불러주나? 안 불러줘요, 기독교는. 그 대신에 기독교도 전략이 있어. 계급장을 주는 거야. 집사, 권사. 불교는 또 그게 없어요. 보살만 주지 뭐 집사다 권사다 이런 걸 안 줘. 그러니까 두 종교가 전략이 아주 탁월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여자가 천대받던 시대에 부처다. 이래 보니까 얼마나 높인 거야, 보살. 관세음보살은 대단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전부 보살로 부르는 거예요, 저래 가면. 그죠? 그러니까 관세음은, 관세음도 내나 보살 아닙니까? 네. 보살인데 관세음은 뭐 이게 볼관자죠? 네. 세상을 본다 이 말이에요. 응? 그럼 관세음보살. <clears throat> 관세음보살이에요. 관세음보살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관자재. 관자재 보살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세상의 소리를 듣고 세상을 보는데, 세상을 보는데 이 관세음보살이 세상의 소리를 듣는 보살인데 세상 소리를 잘 들으니까 이거는 관세음이지. 여러분들도 그냥 다 보살이야. 김영의 보살, 김아목의 보살. 맞아, 맞아요. 다 여러분도 세상을 보지 안 보나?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도 세상을 봐요. 어, 그러니까 관세음만 세상 보나? 그러니까 이 보살이라는 게 중요하지 앞에 거는 중요해 안 해? 지장보살이든 관세음보살이든 김영의 보살이든 똑같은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최고로 올려버리니까 불교가 명맥이 유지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살님이 높아, 스님이 높아? 보살이 높은 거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스님은 보살의 심부름꾼이야.
이게 주객이 전도돼 버린 거야. 수도자들은 밥 빌어 먹는 승려고, 신도들은 밥을 가지고 갖다 주니까 계급이 높은 거지. 먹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보살이 된 거야. 맞죠? 네. 거짓말인가? 아, 그래서 박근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낙서가 되니까 하도가 등장하고 내가 등장하는 거야. 알겠죠? 네. 내가 등장해가지고 세상에 무슨 시대? 해인 시대가 오는 거야. 해인 시대 어디로 달아나 버렸나. 예. 내 강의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알아들어요. 이런 해인 시대가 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낙서가 나타나서 박근혜가 그렇게 될 걸 내가 미리 알았죠? 그러니까 미리 하늘에서 온 자가 아니면 그걸 알 수 있나? 인간들은 박근혜가 몇 년 한다는 걸 알지 몰라도 청와대가 구판에 휘말리고 탄핵하고 촛불 시위하고 그래 안 그래요? 뭐 그러다가 개헌 정국으로 덮으려다가 쫓겨난다. 이런 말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사 년 만에 일 년 앞두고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해인시대의 온 자는 모든 걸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요? 해인은 뭐죠? 인터넷. 팔만 대장경이 있는 데를 해인사를 하는 것도 글자가 많기 때문에 해인사를 하는 거지, 해인이 뭐 습기가 이렇게 나온다거나 무슨 뭐 어디, 응? 수증기를 가지고 나오는 그게 해인이 아닙니다. 물방울이 해인이 아니에요. 해인이라는 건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시대. 즉 인터넷 시대를 그 한문으로 인터넷이 없으니까 도장이 바다만큼 많다. 글자가 바다만큼 많다. 이 핸드폰에 딱 들어가면 글자가 바다만큼 많잖아. 그 해인 시대에 뭐가 와요? 해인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언어 도단. 언어 도단 시대다. 말도 안 통하고 글도 안 통하고 종교도 안 통해. 이런 불통의 시대야. 지금 이 불통 시대, 이 불통. 아니 절대 통하지가 않아. 통할 수가 없어. <laughs> 불통. 이런 불통 시대가 어느 도단 시대에 지금 와 있어. 아버지 말 아들이 들어요? 아들 말 아버지가 듣나? 절대 부부 남편 말 아내가 들으면 바보 천치죠. 그래 안 그래? 응. <laughs> 남편 말 아내가 들어요? 안 들어요. 절대 안 들어요. 이 불통 시대가 올 때 허경영이가 오는 거야. 시대 맞죠? 네. 내가 혹시 좀 일찍 온 거 아닌가? <laughs> 내가 혹시 좀 늦게 온 거 아닌가? 딱 맞춰서 왔어. 딱 맞춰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응, 박근혜 대통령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거야. 일으킬 때 딱 대기하고 십자가 대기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나는 오메가 알파가 아니니까. 그래, 안 그래? 십은 뭐예요? 완성? 예, 완성수가 알파가, 오메가와 알파가 딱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완성수야. 십이라 말이야. 십. 그래, 여기에 허경영이 도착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가지고 어느 도단 시대에 오는데 그 자가 뭐 하는 사람이요? 천억원내. 어, 하늘의 권력을 가지고 와 있죠. 근데 그 자는 신, 뭐, 모양, 꼬라지가, 꼬라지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도령같이 막 지팡이 짚고 갓쓰고 뭐 이렇게 왔나? 어, 왜 항상 단벌만 입고 다니면서 속옷은 안 빨아 입고 <laughs> 항상 밥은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고 그냥, 그냥 혼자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그렇게 와 있으니까 누가 봐도 지금 뭐 저 사람이 뭘 그리 대단해. 그래 안 그래? 생활은 거지같이 하는데 황제처럼 지낸다는 거야. <laughs> 잘못 보는 거지, 그죠? 그래 와가지고 왔는데 그 사람이 신언서판이야. 그죠? 어, 신언서판 맞죠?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얼굴이 카메라를 잘 받아. 그래서 그걸 아직 써먹진 않아서 대통령 선거 때 당선될 때 얼굴이 지대한 역할을 해줘. 알겠죠? 어. 사람들이 찌그러든 사람들만 보다가 웃는 사람을 보면 달라져 안 달라져? 어, 그런데 내가 뭘 하러 왔다 이걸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대선 때야. 알겠죠? 그동안에 인기를 살살 올려놨죠? 길을 못 다닐 정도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뒤집어지는데 걷잡을 수가 없어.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 언어 도단 시대는 뭐냐면 경제가 망한다는 뜻이야. 또 경제도 불통이야. 전, 전 국민이 경제적으로 무진장 어려워져 버려. 알겠습니까? 중국도 경제가 내리막길, 미국도 내리막길, 막 이래가지고 전 세계 경제가 허덕일 때 내가 화려하게 등장합니다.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요 네 가지가 딱 여기 걸려 들어있어. 요것이 이자가 오게 된 원인이야, 이게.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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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개 맞아, 맞아요. 요 네 개가 중간이야. 요게. 그 사람은 이렇게 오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는 모르잖아.
여기 허자가 있지만 이거는 하늘의 권력을 허락받았다는 거지 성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성실을 이야기하는 장소야. 그 사람이 성이 뭐다는 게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자, 하성부지라 무부지자. 그러면 아, 이거는 이 사람은 무지무지하게 어릴 때부터 부모님 젖도 못 먹고 부모 얼굴도 못 보고 사진도 한 장 없어. 그래 안 그래? 이렇게 해서 고생을 하면서 중고등학교 때는 피 빼가면서 공부하고 밥을 얻어먹고 초등학교 때는 머슴살이하고 고생은 말도 못하게. 안 지어본 농사가 없어. 그러니 사람 농사 잘 짓겠어 안 짓겠어? 잘 짓는 거지. 여러분들은 시장에 가서 요만한 오이를 하나 살 때 나는 이 오이를 보면 눈물이 나요. 나는 이 오이 씨를 뿌려본 사람이고 심어서 오이 싹이 요만 눈에 보일 듯 말 듯 나올 때 저게 무슨 오이가 열리나 이러지 어릴 때. 그런데 그것을 수도 없이 심어봤잖아 나는. 그거는 얼마나 기다림이 있는지 몰라요. 매일 밭에 가서 김을 매는데 오이는 나올 듯 말 듯 요렇게 나와. 그 요만큼 자라도 또 그 다음 자라는 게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또 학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밭에 가서 일하다 보면 또 요만큼 자랐어. 그게 오이가 열릴 때는 꽃이 피어 안 피어? 꽃이 피고 나서도 속을 얼마나 새겨요. 애기 꼬치 같은 게 쬐끄만 게 나와. 그리고 애기 꼬치가 또 점점점 어른 꼬치만큼 커져. 그러다가 말꼬치만큼 커지는 거야. <laughs> 그 기다림이 그 오이 하나에 돈 천 원, 천 원도 아니야 이게. 천 원 주면 몇 개를 줘요. 그러니까 나는 그걸 볼 때 양심상 오이를 못 사는 거야. 가슴이 아파. 농부의 얼굴이 보여. 야, 내가 도둑놈이구나. 내가 저런 오이를 천 원을 주고 몇 개를 가지고 다니. 농사 지어본 사람은 아는 거야. 도둑놈들이야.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그럼 도, 돈이 없으니까 사 먹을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 죄가 없는데 어쨌든 농부를 생각하면 이거는 가슴 아픈 거야. 농부들이 가난하게 사는 것은 우리가 뺏겨 먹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 맞아요. 돈은 엉뚱한 데 놀러 다니면서 다 쓰고 농부한테는 쥐꼴만게 이 농산물 그렇게 농사 지어놓은 걸 우리는 그냥 그저 먹다시피. 시골에 어머니 아버지가 싸주면 돈을 퍼대기를 줘야 되는데 그냥 이거 뭐 어머니가 농사 지었으니까 가져가자 이러고 가져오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 오이 하나를 보고 통곡을 하는 거예요. 통곡을. 우리는 어릴 때 그렇게 농사를 지어봤기 때문에 오이든 감자든 고구마든 얼마나 그게 싹이 나가지고 그 뿌리가 열리고 이만한 게 무가 이만해지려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배추가 포기가 이만 김장 포기가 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천지가 힘을 합쳐서 만든 거예요. 배추 한 포기가. 그게 클 때까지는 농부는 진이 다 빠져 그냥. <laughs> 그런데 또 그냥 주나요? 태풍, 비바람, 우박이 위협을 해. 항상 그거를 농산물을. 그 밭에 우산도 없는데 거기 막 우박이 떨어지잖아. 그러면 배추 이파리가 나오자마자 다 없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본 사람, 어렵게 고생을 하면서 어린 시절에 농사를 지어보니까 중고등학교 때 내가 피를 빼서 차라리 학비를 내지 그 어려운 사람들 돈 받아가지고 학비를 못 내겠더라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막 몇 번씩 빈혈로 자빠지면서 맨날 피 빼가지고 등록금 내고 공부했어. 밥은 얻어먹고. 그래 안 그래? 에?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고생을 한 게 뭐야 이게? 무부지자야. 부모가 없어야 되는 거야 이게. 어머니도 가버려야 돼. 젖을 먹이면 안 돼. 그러니까 많은 여자의 젖을 얻어먹었지, 그죠? 그러니까 면역력이 세죠, 안 세죠? 어. <laughs> 지금 내 나이에도 이십 대야. 힘이 그렇게 좋아. 알겠죠? 그리고 내가 발차기를 하면 날라다녀. 저 백두산 같은 거는 십 분 거리야, 저런 거는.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빨라요. 그러니까 내가 공중부양 축지법 소리를 듣는 거야. 그러니까 백 명 이상의 여자한테 젖을 얻어먹고 그리고 살아남았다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게 이미 예정돼 있는 거야. 무부지자. 아버지 없으니 그 당시에 어머니가 어떻게 살아남겠어, 그죠? 그럼 어머니도 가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공정멸병. 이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빌공자. 세금자에서 병사 병자를 지워라. 멸해라. 병사를 멸하니까 요 김씨죠, 그죠? 김씨를 비워라. 맞아. 그러니까 김해 허씨만 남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왜 이름을 바로 안 해놨냐면 해놨으면 허씨를 다 때려 죽여버리니까. 옛날에 왕정시대에. 맞아, 맞아요. 이걸 내고치 풀어서 어떤 사람이 풀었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 그죠? 아니, 돈전자에서 쫄병을 없애라. 이게 쫄병이야. 창과자가 쫄병이거든. 딱 없애면 김해, 김자 남죠? 네. 그러면 김해 김씨만 김씨를 비우라. 광산 김씨는 비우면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 김해 김씨는 비우면은 김해 허씨나 양천 허씨나 이런 게 나오잖아. 맞아. 그러니까 허씨야. 맞아, 맞아. 그래서 요거는 허씨라는 뜻입니다. 내가 지어냈을까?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이거 어디에 나오는지 압니까? 격암유록에 나와요. 예언서에 다 나와. 내가 지어낸 건 하나도 없어. 허경영이 온다는 게 예언서에 이렇게 무부지자. 이거 내가 지어냈을까? 격암유록에 있죠? 다 나와 있어요.
격암유록에. 알겠죠? 네. 이 격암유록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내가 적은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은 성도 없는 데다가 이런 사람이 허시로 받아가지고 왔는데 천신이 하강한 거다. 조금 전에 미국의 최고 잘하는 역술인, 한국 역술인 협회 회장 백운산이, 백운산 씨가 바꿔줬어. 그 사람. 전화번호 알려줬죠? 네. 자기한테 전화가 왔더래. 한국의 허경영이가 세계 통일 황제가 될 거라고. 어. 그래가지고 백운산 씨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했어. 아, 백 선생님 웬일로 전화하셨습니까? 아, 허총재가 세계 황제가 된다는데 그거 누가 그랬니? 아, 미국에 있는데 자기하고 나이가 동갑이야. 천구백사십오 년생이야. 그 사람.